백육십팔. 나랑 키 똑같아. 우와, 잠깐만. <laughs> 야, 이것도 깜짝 놀랐어.
와, oh my God.
대박 사건. 애프터 볼게요. 우와, 진짜.
와, oh my God.
이게 말이 돼? 저 이분은 진짜 역대급 레전드 맞습니다. 저
와, holy moly.
아, 반갑습니다. 젤린이 여러분. 보여주고 싶은 운동 비, 다이어트 before after가 있다든지 인증사진 보여주고 싶으신 분들 보여주시면 바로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 근육팸 네 명이잖아요. 오늘 원래 제가 석기를 보려고 했는데 석기가 이번 주에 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석기 못 왔고, 진이도 이월까지 너무 바빠가지고 진이도 못 와. 그래서 <laughs> 가장 최근에 합류했지만 사실 저랑 또 가장 오랫동안 알았던 게스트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자, 줄리엔강님 나와주세요. 와, 원래 <laughs> 원래 이런 거 하면 막 이렇게 음악 하면서 이렇게 등장하고 이런 건데 미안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음악 왜 없어요?
저희 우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줄리엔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 네, 와 대박.
<laughs>
자, 지금 다들 많이 보내주시고 있거든요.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을 좀 보도록 할게요. 네, before after이고요.
많이 빠졌어요.
오, 오. 필라테스와 웨이트 하신 분이에요. 어, 근데 다리 라인이 되게 많이 달라지셨네요.
음, 많이 달라졌어.
어, 다리가 진짜 많이 빠졌네.
이거 봐.
상하체 비율이 살짝 안 맞으시는 분이었는데 지금 다리 쪽 하체가 많이 빠진 게 보이세요?
음, 음, 음.
네, 그렇게 다리 같은데 빠지면 길어 보인다?
야, 맞아. 여기, 여기 보면 진짜, 아니, 무슨 길어지는 어, 비법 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laughs> 어, 어, 되게 살이 찌면 짧아 보이더라고.
신기하네.
그쵸, 그쵸.
신기하네.
어, 자, 오, before 사진 보내주셨고요.
Before 사진. <laughs>
근데 애프터 사진, oh my god!
와, 와, 근육 봐.
<laughs> 아니, 근데 복근까지 다 만드셨네요.
와, 어,
와, 대박. 어깨 라인도 잘 만드신 것 같고, 근육이 또 그냥 말려가지고 살만 뺀 게 아니라, 어, 열심히 진짜 운동하신 것 같아요.
음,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다.
일단 여성분들이, 여자분들이 원래 그 상체 근육 만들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Respect, respect.
근데 상체 근육 잘 만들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와, 바디 프로필 진짜 제대로 준비하셨네요.
어. <laughs>
대박이다, 진짜. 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 예, 십 킬로그램, 체지방 십 킬로그램 빼는데 오 개월 걸렸다고요?
거의 하프, 반. 와우. Respect, respect.
아, 리스펙. 이거 진짜.
오 개, 오 개월?
예, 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복부가 진짜 많이 좋아지셨고, 단순히 식단만 하신 게 아니라 운동도 같이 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복부 이렇게 힘도 많이 좋아진 게 좀 보이고, 전면 사진도 보내주셨는데 전체적으로 복부 체지방 감량이 많이 됐네요.
음, 팔, 팔도 많이 빠졌네.
팔도 그렇고 한 체지방 십 킬로그램 빠지면 확실히 복부 라인은 정말 많이 달라지시는 것 같습니다.
어,
짜잔!
와, 그러니까.
와우. 아니, 얼굴을 <laughs>
<laughs> 한, 하나만 가렸어.
어, 하나는 가리시고 나도 before 사진 얼굴 좀, 어, 보여주기 싫더라고. 어, 라인 보세요, 여러분.
완전, 네.
복부 살 진짜 많이 빠지셨다.
음, 뭐,
뱃살.
여기 하, 하복부 라인이 완전 달라지시고, 음,
음, 그러니까 어, 어깨하고 목, 목 더 이뻐졌어.
음, 전체적인 라인이 많이 좋아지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응? 어깨 라인, 라인. 어.
보통 다이어트 하면은 어떻게
간헐적 단식 조금 해. 어, 그래서 아침 식사 안 먹어.
단식해?
그리고 첫 식사 아마 두 시 정도? 대신 아침에 커, 블랙 커피만 먹어. 어.
제주도 갔을 때 아침 안 먹는다고.
여러분들 계속 맛있는 음식 내 앞에서 어, 이렇게 보여줬으니까 의지 깨졌어.
응.
어? 무너졌어, 약간. 너희들 때문에.
<laughs> 짜잔.
와우.
우와. 진짜 대단하다. 네 이미지가 <laughs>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
와.
몇 년간 꾸준히 웨이트하고 있고 체중은 더 늘었대. 이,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체중이 늘었다고?
체중 늘었다고?
와.
근육, 근육으로 교체하는 거.
교체됐어 <laughs> 완전히.
<laughs> 대단해.
지금 보면 허리 라인 다 생기고 복근도 보이시고.
와우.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엄청 열심히 한 것 같아.
네. 와, 이거 봐.
와, <laughs> 이거 애프터? <laughs> 다리도 길어졌네.
어, 어, 다리도 <laughs> 길어졌어요.
<laughs> 음,
이거는 근데 하루아침에 뺀 게 아니라 몇 년간 꾸준히 하신 거.
야, 백팔 킬로그램.
백팔 킬로그램 에서 시작했고, 와, 체지방량 오십사 킬로그램.
와, 어, 와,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봤어, 방금?
야, 뭐, 뭐, 어, 오케이, 어.
여기 맨 마지막에 체지방 봐봐. 체지방량 보세요.
와우, holy moly.
와.
<laughs> Like, 그리고, 야, 어, 백팔 킬로그램, 어, 여기,
<laughs> 이거 처음에 시작했을 때 백팔 킬로그램로 시작하셨잖아요. 백팔 킬로그램. 어, 계속. 와, 와.
와,
before와 아이엔지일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어, 어, 아,
대박이다. 이분 근수저네.
어, 어, 와, 웨이트, 어, 어, 어,
근육량이 지금 막 범상치가 않아요. 웨이트 제대로 하시는 것 같아요. 손에 스트랩 있는 거 보니까. 중량 좀 드시는 거 운동하시면 되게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와, 진짜 백육십팔. 나랑 키 똑같아. 우와, 잠깐만. <laughs> 야, 이것도 깜짝 놀랐어.
와, oh my God.
대박 사건. 칠 개월 동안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셨대요.
장난 아니야. 와,
삼 개월째 유지 중. 지금 보니까 너무 잘 뺐어요.
음,
상체 지금 어깨 라인, 복부 라인 다 잘 골고루 빠지셨고, 감량 이제 하면서 웨이트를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팔하고 이런 데 근육이 좀 부족하니까 브이 웨이트 많이 하고, 복부는 진짜 꾸준하게 하는 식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맞아. 음, 그렇지. 어, 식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렇지. 어. 그리고 배에 제일 안 좋은 거는 뭐라고 생각해?
설탕.
몇 년 전이랑 다 <laughs> 똑같나?
어?
그때는 설탕 제일 안 좋다고 했잖아.
어, 아직도 그렇게 믿어.
설탕 제일 안 좋아? 아직도 그거야?
<laughs> 와우, 와, 어, 어, 배 엄청 많이 빠진 것 같다.
오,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와, 근데 자세가 진짜 많이 좋아지셨다. 어, 배 복부도 되게 많이 좋아지시고 플랫해지시면서 자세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요.
음, 음, 와, 허리 진짜 많이 들어갔어.
와, 이거에서 여기서 자, 이렇게. 네. 와, 체지방량 왜 이렇게 작아?
구십팔 킬로그램 진짜 적은데?
어, 저는 감량을 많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젤리니들 이렇게 체지방 작은데 나 좀 요새 탄력 받았는데? 네, 그래서부터 더, 보내주셨고요. 오, 갑자기 사람이 달라졌어.
와우.
아니 잠깐만.
진짜 사람 달라졌어.
아, 육십삼 킬로그램까지 쪘었는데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극단적으로 뺐고 다시 요요가 왔고 다시 식단과 유산소 하면서 오십이에서 오십오 갔습니다. 일 년 전에 웨이트 해서 근육량 늘리고 지금 계속 하고 계시다.
음.
엄청 탄탄해지셨는데요?
<laughs> 힘 맞아.
<laughs> 아니 등에 근육 있는데? 아, 이래서 사람들이 진짜 운동하면 인생 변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자, 작년 팔월에 칠십 킬로그램에서 시작해서 현재 육십일 킬로그램고요.
와.
웨이트랑 제이제이 복부 영상이랑 유산소 자주 하고 있어요.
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천천히 하고 있는데 마음이 좀 급합니다. 삼십칠 점 칠 퍼센트에서 삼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갔고요. 지금 잘하는 거 맞을까요? 지금 잘하는 거 맞아요!
네. <laughs> 와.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일단 감량 너무 잘하고 있고요. 이대로만 그냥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깨 라인 그리고 봐봐. 윗 어깨가 생겨서 이렇게 쉐입이 잡혔잖아요.
어. 어.
저게 운동으로 만들기 쉬워?
어.
아니면 어려워?
유전자마다 다른데 원래 골격이 없으면 그럼 조금 더 어려워.
음. 그럼 여자들이 저렇게 골격 없는데 만들기 진짜 쉽지 않네. 어깨 라인 만들기.
아, 쉽지 않아.
오, 와우.
와우.
원래도 좋으셨고 지금은 감량이 굉장히 많이 되셨네요.
진짜.
아, 이분은 이천십칠 년도에 저희 오프라인 살롱드핏에서 운동하신 찐젤리니입니다.
음. 아, 아.
네, 사진은 사 킬로그램 정도 차이 나지만 그때 비하면 이제 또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어요.
<laughs> 원조.
제이제이 덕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운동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laughs>
우리가 오프라인 센터에서 빡세게 운동시켰거든.
아, 진짜?
<laughs> 엄청 빡세게 운동했어요. 이때부터 허리 라인이 굉장히 조금 보이는 체형이시긴 하셨는데 진짜 감량하니까 네, 훨씬 더 많이 감량을 잘 하셔서 몸매를 잘 만들고 계시고요.
음. 음. 이제는 훨씬 더 어, 날씬. 음.
육십칠 킬로그램에서 어, 감량을 많이 하셨네요.
십칠. 와.
Oh my God.
와우.
<laughs> 잠깐만.
와우. Oh my God.
나 깜짝 놀랐어.
다른 사람 같다.
나 약간 여기서 어, 어, 많이 좋아졌는데 했는데?
No way. Wow.
그지? 여기서 깜짝 놀랐어.
Oh my God.
대박 사건.
<laughs> 이제 그만해도 된 것 같아.
Oh my God.
와, 복근 생겼어.
어깨.
와우. 야, 어깨 근육 엄청 많이 생겼어.
예, and 복근. 홈트 이 년 하고 헬스 이제 일 년 차.
와.
제이제이 수업 들으면서 웨이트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그 온라인 클래스 홈트 하신 분들 몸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거짓말 안 하고.
음.
여기서 <laughs> 이렇게 됐어요.
와.
이 정도면은 인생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Oh my!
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와.
여기서 인바디 구십육 킬로그램에서 시작하셨어요.
어. 어.
<laughs> 애프터 볼게요. 우와, 진짜 이게 말이 돼?
와. Oh my God.
여기서?
빠졌어.
이거? 이런 사람 본 적 있어?
야. 음.
많이 못 봤어.
<laughs> 오십에서 십오 킬로그램?
오십. 어, 와, 진짜 대단해.
이게 지방이 이렇게 빠지신 분은 저도 못 본 것 같아요. 저 이분은 진짜 역대급 레전드 맞습니다. 저도 진짜 처음 봐요.
와,
심지어 십 개월.
십 개월.
우리 구독자 좀 독하지. <laughs> 특별한 건 없고 밀가루, 설탕, 튀김 안 먹고 정제하지 않은 곡물류, 신선한 과일 위주로 건강하게 식단하니까 살이 빠졌대요.
<laughs> 야,
운동은 꾸준하게 한 육, 칠 킬로미터 걷는 거랑 근력 운동, 그날 하고 싶은 부위를 저중량으로 고반복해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본 거 중에서 가장 에, 최고 최고.
최고? 이거 최고. 와, 어, 아니, 난, 난 이거 되게 괜찮은, 아, 뭐, 뭐 방법인 것 같아요.
건강하게 그냥 먹었잖아. 응.
왜냐면 그냥 굶어서 살 빼는 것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건강하게 살 빼는 거 최고야.
응. 응.
어.
음. 튀김 좋아해?
튀김? 갑자기?
어.
<laughs> 주문하려고?
아니. <laughs>
<laughs> 튀김 좋아해?
어.
오케이.
튀김.
<laughs> 어떤 거? 치킨? 치킨?
아, 진짜 독하고 대단하다.
어.
그지? 아니, 난 오늘 진짜, 난 우리 젤리들 중에서 맨날 안 빼시고 많이 먹기만 하고 운동한다 그래가지고 좀 구박을 많이 했거든.
네 팬들 독해. 음, 음,
근데 알고 보니까 되게 잘하시네. 다이어트 진짜 잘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매번 before after 할 때마다 깜짝 놀라고 있어요, 지금. 어, 오늘 보니까 어땠어?
음. 깜짝 놀랐어.
음.
어, 진짜 열심히 하는 거고, 진짜 대단해요.
음.
어.
음. 줄린강이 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줄린강 또 채널, 유튜브 채널.
아, 저도 채널 있어요. 맞아요. 줄리엔강 티비입니다. 먹방하고 운동 요즘 많이 안 하는데 예, 거의 다 먹방만 하는 거야.
요새 왜 이렇게 먹기만 해?
아?
요새 왜 이렇게 먹어?
배고프니까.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그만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여러분 안녕.
안녕. 어, 존나 맛있어.
존맛탱 뭐야?
땡긴다? 너?
저 마탱.
땡, 탱 뭐야?
응.
존나 맛있어? 탱?